자, 우리 오늘 귀신 쫓고 나서 <clears throat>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 사랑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가라 가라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간구를 믿는 분들만 박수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12일 사사기 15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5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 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은 굉장히 짧습니다. 1절부터 8절. 큐티책을 이렇게 뜨문뜨문 보신 분은 오른쪽 페이지까지 본문인 줄 알고 폰트가 좀 작아졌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1절부터 8절까지 짧은 본문이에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이 전에 어떻게 됐나요? 이 결혼식 후에 삼손이 굉장히 화가 나서 그 30명을 죽이고 옷을 가져다 준 뒤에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죠. 그 결혼식에 대해서 어떠한 후처리도 하지 않고 자기 감정을 추스리지 못한 채 집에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집에 돌아간 뒤에 차분히 생각해 보니까 인간적인 마음에는 얼마나 뻘쭘해요. 자기가 삐져서 자기가 화나서 결혼식 중간에 집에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염소 새끼를 가지고 화목제물이죠. 화목제물 이걸로 좀 이제 오늘로 치면 부부싸움 한 다음에 이제 아내가 처갓집에 가니까 남편이 뻘쭘하게 이렇게 꽃다발 같은 거 들고 가서 여보 나 왔어 뭐 이런 분위기예요. 그런 거 하려고 찾아갔는데 장인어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장인이 너무 난처한 거예요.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르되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러니까 이 장인은요, 지금 블레셋 진영에 있는 사람이죠. 지금 이 겉으로 드러나는 역사지만 이곳에서 지금 선과 악의 대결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사로 지금 쓰임받고 있는 이 삼손이 있었고, 이 블레셋은 악한 것을 대표하죠. 악한 영들을 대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자신들의 꾀에 자신들이 넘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딸을 팔면 지참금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하기를 삼손이 이제 화가 나서 자기가 여기서 난장판을 부리고 갔으니까 다시 설마 돌아오진 않겠지라고 생각하고, 이 아버지는 이 여인을 삼손에게 팔 때 지참금을 받았는데 또 다른 자에게 팔면 돈을 두 배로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을 다른 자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깜짝 놀란 거예요. 삼손이 염소 새끼를 한 마리 끌고 와서 나 아내 다시 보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못 들어오게 하다가 핑계를 대는데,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장인어르신이지만 맴매 맞아야겠죠. 미워하면 막 다른 사람에게 주면 되나요? 안 되나요? 달래주고 또 화목할 수 있게 하고 그래야 되는데 다른 사람에게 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제안합니다. 너무나도 악한 것은 달콤한 유혹을 잘해요. 삼손이 여인에게 약하잖아요. 그 여자를 처음에 보고 이야기를 나눴더니 눈에 든지라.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하냐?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이건 누가 봐도 인정할 만했던 객관적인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누가 봐도 더 아름다우니까 이 장인이 지금 제안을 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굉장히 눈에 보이는 미모를 굉장히 중시여기고 그것에 약했던 삼손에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들릴라에게 속아 넘어가죠. 여인에게 넘어가죠. 그만큼이나 삼손에게는 아킬레스건 같은 치명적인 약점이에요. 지금 그런데 이 약점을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동생이면 나이가 더 많다 적다? 동생인데 더 나이가 많을 리는 없겠죠. 그러니까 나이도 더 어리고 더 이쁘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여기서 잘 생각한 거예요. 자기는 나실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야 돼요. 그런데 레위기 18장 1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 형제를 취하여 그의 언니나 그의 동생이나 취하여 하체를 범하여 그로 투기케 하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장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내가 죽은 게 아니에요. 다른 여인에게 간 거예요. 이 결혼은 아직 파기된 게 아닙니다. 지금 삼손 입장에서는 이 여인이 간음했을 뿐이지 아직 자기 아내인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를 용서할 수 있겠니? 나를 용서할 수 있겠니? 그 아내를 내가 값을 주고라도 다시 데려오겠노라 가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의 동생이 더 아름다워. 그가 너의 새로운 아내가 되면 어떠겠니? 라고 하는데 삼손이 여기서 자신의 연약한 부분이지만 그것을 딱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지난번 결혼식 때는요 난장판은 난동을 피운 거예요, 자기가. 그런데 이번 결혼식은 이번 지금 이 사건은 어때요? 내 아내를 자기들 마음대로 다른 남자에게 넘겼어? 내 아내인데 이 법을, 이 결혼을 무시했단 말이야. 이것에 대해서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할지라도 이들이 나에게 대해서 도저히 뭐라 할 수 없을 거야. 자기가 그 태어날 때부터 이 블레셋을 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낸 그 사사 자신의 사명이 탁 생각나는 거죠. 이때 차분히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할꼬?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장로들은, 유사들은 주위를 아무리 둘러봐도 자신을 도울 자가 없었습니다. 자기 혼자예요. 아무리 힘이 세도 혼자서는 뭔가를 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때 번뜩이는 지혜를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여우떼를 묶어서 그 작전을 펼치는 거예요. 그때가 5월, 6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밀 추수할 때였는데 그때 바싹 마른 저 곡창지대에 삼손이 불을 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냐? 여우들을 묶어다가 300마리, 지금 한글 성경에는 여우라고 나오는데 오른쪽 페이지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칼, 승냥이과, 그러니까 약간 야생 개 같은 그런 동물들을 무리지어서 다니는 그들을 모아다가 두 마리씩 꼬리를 묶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는 막대기를 꽂고 거기에 회를 붙이는 겁니다. 불을 붙이고 났더니 이 동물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막 이리저리 미친 듯이 뛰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되겠어요? 이 동물들은 뭐를 피해 다녀요? 불을 피해 다니는 거예요. 불을 보면 무서우니까 본능적으로 불을 피하니까 마른 곳만 뛰어다니는데 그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불이 붙는 거예요. 순식간에 그 블레셋의 곡창지대, 그들이 곡식을 걷어야 될 그 5, 6월 때에 갑자기 전 곡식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곡식이 없으면요, 전쟁을 나가지도 않죠. 그만큼 그때 당시에는 이 곡식은 경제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경제를 완전히 마비시켜버리는 엄청난 치명타를 날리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기드온의 몇 용사? 300 용사. 그때 들었던 그 무기가 뭐였어요? 항아리 안에 들어있던 횃불. 지금 이 삼손에게는 더 이상 그 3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몰려들지도 않았습니다. 최후의 300 용사도 없었어요. 그 횃불을 높이 들 자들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고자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동물 무리떼를 통해서 300마리를 어떻게 했겠어요, 이들이. 우리 갑자기 이거 하는데 옛날에 그 플래시 몹으로 있었던 플래시 애니메이션으로 있었던 찬양이 생각나더라고요. 찾아봤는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이 노래 혹시 아시나요? 그러니까 이 여우들이 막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너무 과장됐죠? <laughs> 예. 성경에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저 혼자 상상을 한 거죠. 그렇게 막 여리저리 뛰어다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엄청난 승리를 거둔 거예요. 그런데 블레셋 입장에서는 어때요? 난리가 난 거죠. 침통한 거죠. 자, 말씀 볼까요?
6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자, 삼손이 자기 아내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간 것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얘기했더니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만약 합당한 일이 아니면 야, 삼손 일로 와봐, 이거 말이 돼? 해야 되는데 자기들이 들어도 이거는 뭐라 할 수 없는 거야. 그 신성한 결혼 제도를 그 완전히 무시해버린 거예요. 서로 지금 팽팽하게 지금 거대한 블레셋 그 대제국입니다. 이때 당시에 한마디로 말해서 대제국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 팽창해가는 이 블레셋, 그리고 그 가나안 전 영토를 하나님 허락해 주셨지만 쇠락해가는 이스라엘, 이미 전세는 기울었어요. 그러나 아직 합법적으로 이들을 다스리는 아직 통합되진 않았어요. 그런데 거기에 가시돌 같은 이 삼손이 버티고 있으니 이 블레셋이 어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소스가 있을 때에만 서로 잡아먹으려고 안달인데, 아, 이번에는 어쩔 수가 없구나. 우리가 저 결혼 제도를 무시하고 그의 아내를 주었으니 어찌할 수 없구나 하니까 이들이 어떻게 해요? 그 아버지와 그 아내를 잡아와서 불태워 죽입니다. 얼마나 잔인합니까? 그들이 만약에 여기서 멈췄으면 삼손이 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딱 걸려들었어요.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지금은 아직 장인입니다. 이 여인이 다른 데 가서 행음하였지만 여전히 자기 아내예요. 그런데 불태워 죽였어. 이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어떻게 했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따옴표. 자, 이때 당시에 관용적인 표현인데 그냥 잔인하게 이렇게 딱 단순하게 목을 쳐서 죽인다든지 심장을 딱 죽인다든지 이게 아니라 아주 잔악무도하게 사람들을 학살할 때 쓰는 표현이 넓적다리와 정강이를 크게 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구실을 다 하지 못하도록, 걷지도 못하도록 완전히 비참하게 사람을 죽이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잔악무도하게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에담 바위는 어디예요? 그 야생 동물이 서식하는 그런 낮은 구릉지대에 있는 동굴이 많은 지역이었어요. 라이언킹에서 그 삼촌 있죠? 나쁜 삼촌. 그 삼촌이 보통 지내는 그 나쁜 놈들이 지내는 그런 데 있죠? 그런 곳에 이제 가서 이제 삼손이 휴식을 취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참 은혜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성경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사사가 점점 점점 사사도 타락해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아예 구분지은 나실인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붙잡으셔서 탁 삼손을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아이쿠, 그런 삼손을 보냈는데 입다 때는 어땠나요? 장로들이, 백성들이 확 회개를 해요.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다시 구원치 않을 거야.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당신이 선하게 생각하신 대로 하시옵소서. 당신이 우리를 벌하시면 그것도 선하신 것이고 당신에게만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팍 할 때 그 기생의 아들로 있었던 그 입다조차도 자신들의 머리로 세우겠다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것이 우리를 구원받을 길이라면 그를 데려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에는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나실인으로 구분지어서 이때 당시 얼마나 소문이 많이 났겠어요. 저 사람들 자녀를 낳을 수 없다고 그랬는데 자녀를 낳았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는 소문이 많이 났겠어요. 그랬는데 이 삼손을 만약에 입다 때처럼 머리로 세웠더라면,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영접치 아니했던 것처럼 삼손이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아무도 삼손을 돕지 않는 거예요. 영접치 않는 거예요. 또 반면 그 삼손조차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차분하게 계획하고 준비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30년 동안 준비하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판단력으로 좌충우돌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끌어 가야 되는 자나 또 따라야 되는 자들이나 모두가 총체적인 난국이에요. 그런데 성경에 계속 계속 30명, 오늘은 또 곡창지대, 그리고 그 많은 사람을 또 잔악무도하게, 또 우리 내일 살펴볼 분은요, 우리가 유명한 나귀 턱뼈, 맨 마지막에서는요 그 돌기둥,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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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고 있나요? 마지막에 성경이 우리 많이 들었죠. 삼손이 이전에 살았을 때 했던 이적보다 더 많은 사람을 죽였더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개인 인생을 보세요. 신앙생활을 너무나도 잘할 때도 있지만 때때로는 총체적인 난국일 때가 있어요. 건강도 무너진 것 같고, 내 요즘 개인 생활 라이프 이 바이오 리듬도 막 다 깨져버린 것 같고, 막 올빼미족이 됐는데 밤새서 뭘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고민하다가 인터넷 조금 하다가 이것저것 검색하다가 그냥 밤새니까 아침에 피곤해서 일어나야 되는데 허둥지둥 일어나고, 그리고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해야 내가 호흡하는데 기도 시간에는 피곤해서 꾸벅꾸벅 졸고, 그러니까 일이 또 안 잡히고, 그러다 보니까 말씀이 들리지 않고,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순종할 거리가 없고, 순종하지 않으니까 내 삶에 계속 악순환이 되는 것 같고, 뭔가 뒤처져 가는 것 같고, 총체적인 난국일 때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는 그 일을 계속 하시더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요, 딱 그냥 멸망하기 딱 좋은 때예요. 그 모든 희망을 갖고 태어난 지도자도 개인 감정에 그 여자의 자기의 감정을 추스르지 못하고 그 눈에 보이는 거에 연약한 그런 심성을 가진 자입니다. 그런데 그를 섬겨서 한번 전세 역전을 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야 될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하지도 않고 부르짖지도 않고 서포트해야 될 자를 서포트하지도 않고 오히려 삼손을 배신하고, 이런 총체적인 난국. 혹시 이 새벽 기도하는 우리 학생들 중에 혹시 선생님들 중에 겉으로는 멀쩡한 직분을 갖고 있고 겉으로는 멀쩡하게 임원 활동을 하고 있지만 내 내면에서 총체적인 난국인 자가 있다면 오늘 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한번 붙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때때로는 총체적인 난국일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이끌어가고 계시고 당신의 뜻을 이뤄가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43장 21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다 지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안전하게 되고 이 과거를 돌아볼 때, 아, 그때 우리 민족 멸망할 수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어도 우리가 할 말이 없었는데, 우리나라가 6.25 때 완전히 낙동강 밑으로 가서 끝날 수도 있었던 나라인데 지나고 보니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찬송을 아니 부를 수 없는 거예요. 이 백성 누구예요? 지금 지키고 있는 블레셋 아니죠? 하나 이스라엘 백성. 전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지도 않고 깨닫지도 않고 나아가지도 않지만 하나님이 택한 이 백성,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지금은 전혀 찬송 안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실하시고 변함없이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전체적인 성경 가운데 오늘의 흐름인데 또 하나 우리가 오늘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오늘 본문 안에서만큼은 삼손이 굉장히 멋지게 나옵니다. 어떻게 나왔어요? 자신의 가장 연약한 부분으로 유혹이 들어온 거예요. 늘 넘어져. 늘 이것 때문에 고민이야. 늘 이것 때문에 고민인데 유혹 중에서도 최상급 유혹이 들어온 거예요. 어리고 더 아름다운 여인을 새로운 아내로 주겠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삼손이 덜컥 그것을 취한 게 아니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아, 이건 아니다. 내가 왜 나실인이었지? 왜 내가 머리를 자르지 않고, 내가 왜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내가 왜 부정한 것에 손을 대지 않고, 어려서부터 어머니 아버지께 신앙교육을 받았지? 아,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뜻이 있었어. 한 번의 유혹을 이겨냈더니, 가장 달콤했던 그 유혹을 이겨냈더니, 한 번의 유혹을 이겨냈더니, 이 자칼 특공대, 이 지금 여우 300마리의 대작전 하나님의 지혜가 임해서 완전한 통쾌한 승리를 거둡니다. 그 오른쪽 페이지에 보면 불꽃놀이가 아니고요, 여우 꼬리에 지금 노란색으로 나있는데 이게 확 불이 나고 있는 거죠. 옆에 보면 지금 들판은 휘어졌네. 지금 옆에 보니까 승냥이들이 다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죠. 삼손이 굉장히 승리에 취해 있죠. 그런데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이 일 후에 이 유혹을 이겨내고 나니까 보란 듯이 블레셋이 어떻게 했어요? 그 자신의 아내와 장인을 불태워 죽여버립니다. 너무 잔인한 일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입장에선, 삼손 입장에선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작전 성공. 또 자신이 블레셋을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에요? 우리 삶 가운데 악한 것은요, 우리를 강제적으로 어찌 할 수 없습니다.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단 우리를 유혹할 수는 있어요. 이 유혹은 어떤 유혹이냐? 가장 나의 연약한 부분으로 유혹합니다. 내가 물질에, 명예에, 또 이성에, 뭔가에 내가 약해요. 그리고 또 내가 예전에 넘어졌던 거야, 한번. 그 데이터를 다 갖고 있다가 그걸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해서 이거면 넘어지겠지, 이거면 넘어지겠지 하는 유혹을 내 앞에 딱 제안합니다. 근데 그것을 딱 한 번 내가 참아냈더니, 딱 한 번 이겨냈더니, 딱 한 번 승리했더니 그 다음에 엄청난 축복이 연쇄적으로, 연타석으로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오늘 삼손 보세요. 삼손이 야동을 봤어요. 아, 그런데 이번에 또 야동을 다 볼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데 아니야. 내 눈을 깨끗게 할 거야. 내 마음을 깨끗게 할 거야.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어. 내 마음은 하나님의 성전이야. 딱 결단하는 순간 그날따라 하나님이 예배하셨던 축복이 연타석으로 막 오는 거예요. 혹시 매번 넘어졌던 선생님 있나요? 그럼 오늘 삼손의 말씀을 보고, 아, 나도 오늘 나에게 오는 그 유혹 이번에 한 번을 내가 넘어가리라, 한 번을 승리하리라 하고 기대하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실 일을. 혹시 내가 또 넘어짐 때문에, 나만 아는 넘어짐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 delay되고 있진 않은지 오늘 한번 이 말씀 잘 묵상해 보면서 삼손처럼 승리해서 승리의 쾌거를 외치는 한 주 오늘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호 외치고 아침 Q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Run and play 시작! 이대로는 안 된다! 일어나! 빛을 발하자! 유치부! 유치원동부! 중고등부! 할 수! 하면! 해! 승리하세요. 사랑합니다.